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민지님께서 2배 랜박 5만원치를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구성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민지님께서는 랜박은 5만원치 구매를 해주셨고 귀여운 거 위주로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캐릭터 위주로 해서 한번 구성을 해보았고요. 개별 구매 같은 경우는 12,500원치를 구매를 해주셨는데 1.5배로 해가지고 제가 구성을 해놓은 상태예요. 이거는 나갈 때 다시 적어서 나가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구성한 물품들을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기곰 유치원 일상 대떡매고요. 요런 대떡매 한 세트랑 그리고 체리 블라썸 대떡매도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 체크리스트 대떡매도 한 세트, 모찌 보름달 침대, 모찌 행성떡매, 모찌 아보카도 침대, 모찌 계란 이불빵, 모찌 딸기떡매, 미유 푸딩 떡매랑 마법사 토끼, 경찰 곰냥이랑 떡매는 마지막으로 미술 곰냥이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인스는 종합과자 비긴스고요. 이런 비긴스 한 세트랑 베이커리 비긴스고 이것도 색감이 엄청 예뻐요. 요런 인스랑 보보부님과 진행한 체리 블라썸 인스, 아기곰 유치원 일상, 그리고 하이틴 인스, 뽀시래기 디저트, 까미 학교과자, 직업 아이들, 텃밭 두부, 하트 두부랑 멕시코 두부, 그리고 우체부 두부, 하늘이봉 곰냥이, 핑크토끼, 까미 이불 도무송은 두 세트를 넣었고요. 그리고 그거 우편봉투 까미랑 하늘리본 키링까미도 두 세트를 준비를 하였고, 사탕 키링까미 두 세트, 사탕 까미 두 세트, 모찌 이불 도무송, 모찌 도시락 도무송, 모가 코알라 탈, 모가 호랑이 탈, 모가 사과 배달, 그리고 유치원 매미랑 포토 매미, 모찌 도넛 도무송이랑 미유 푸딩 도무송, 그리고 까미 샌드위치 도무송, 백설까미, 이거는 소리님 출처 도무송이랑 모찌 미니 도시락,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포토카드도 같이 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앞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포토카드도 같이 넣어드렸어요. 개별 구매해주신 물품들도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덤은 따로 준비를 했고 여기 안에는 개별 구매해주신 물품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한번 뜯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개별 구매를 해주신 거고요. 우체부 두부랑 그리고 텃밭 두부, 하트 두부랑 멕시코 두부, 마지막으로는 이거는 러브님 출처고요. 탐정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개별 구매를 해주셨고, 그리고 여기에 제가 또 덤을 같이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덤도 이렇게 해서 넣어드렸고요. 덤 같은 경우는 이거는 미유 슬레이트랑 그리고 소리님 출처 베어 대량양도로 받은 거고요. 이거는 그거 폴라인스. 마지막으로는 이런 키치키치한 도무송도 같이 해가지고 다 캐릭터 위주로 주문을 해주셔서 키치도 같이 써보시라고 키치한 것도 같이 넣어서 덤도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총 이렇게 해가지고 2배 랜박 5만원치랑 개별 구매해주신 물품들을 소개시켜드렸고요. 구매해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서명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